안녕하세요, 박기사입니다. 자, 이 차량은 볼보 이 더블유 어, 일사공이입니다. 이 전압안정기 두 개 제가 이제 방금 이렇게 설치를 이렇게 했습니다. 보시면은 플러스, 예, 플러스에만 연결합니다. 하나, 예, 플러스지요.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도 플러스 이렇게 연결합니다. 그 덮개는 확실히 해주고요. 덮개 이렇게 설치를 한 개씩, 각각 한 개씩 설치를 하고, 혹시라도 모르, 양매트 붙이고도 혹시나 모르니까, 예, 제가 이 고무, 고무 밴드를 가지고 한 번 더 확실하게 한 번 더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. 굴삭기는 아무래도 충격이 있다 보니까 떨어질지 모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확실하게 고정을 했습니다. 제가 이래가지고 타면서, 어, 이게 이제 어떤 또 변화가, 볼보에 또 어떤 변화가 오는지 제가 이걸 하나 또 타면서 한 개 한 개. 안녕하세요, 박기사입니다. 지금 이 차량은 보시다시피 이 더블유 백사십이 공육 공육입니다. 제가 한 일주일 전에 이 전압 안정기를 두 개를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 한 개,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가시면은 이쪽에, 이쪽에 보면은 지금 커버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쪽에, 이쪽에 아래 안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두 개가 이렇게 배터리 각 한 개당 한 개씩입니다. 한 개당, 개당 하나씩 플러스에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될, 음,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볼보가, 볼보가 원래 레바가 세차 때부터 이게 굉장히 무겁, 무겁습니다. 이게 지금 저 시동을 안 걸었는데 이, 이 원래 시동을 걸기 전에도 이게 이 차가 이, 이 레바의 이 스프링에 있는 이 밑에 스프링이나 금장의 스프링 자체가 조금, 좀 세다, 좀 빡빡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, 거기에서 이게 이제 시동을 걸어 가지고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을, 자, 시동을 걸은 상태에서 이게 이 레바가 지금, 지금 내려가 있지요. 이거는 이제 올리기 전에, 올리기 전에 이걸 한번 해보시면 돼요. 올리기 전에 이, 이 레바의 이 지금, 어, 지금, 어, 무거운, 무거운 거 하고 빡빡한 거 하고, 그 다음에 얼마나 부드러운가 요걸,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올리고 나서, 올리고 나서의 이제 이 동작을 할 때에 이걸 레바를 감각을 한번 보시면은 알 겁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요 전압안정기 제가 일주일 정도 딱 지났는데 에, 이게 똑같아요. 이게 즉 다시 말해서 이 레바, 이 스위치를 내리면은 차단입니다. 차단. 이게 유압이 안 오지요. 그러면 이게 빈 레바입니다. 빈 레바. 우리가 말하는 이 빈 거라, 빈 거. 그래서 빈 레바, 허공에 빈 레바를 요거 하는 거라. 자, 스위치를 이렇게 올리, 올리면은 이제 유압, 유압이 옵니다. 오실 때나 지금, 지금은 거의 비슷해요. 그 이야기는 이게 이제 굉장히 레바가, 어, 기존보다는 이 뻑뻑한 거, 뻑뻑한 거보다는 좀 가볍고, 그 다음에 레바가 부드러워진다 말이지요. 그리고 동작도.